장인어른이 갑자기 그 누가 돌아가셨는데 화장장을 갈때 <laughs> 저를 같이 데리고 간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를 좀 찍어 달라고 해서 지금 화장장으로 가고 있어요 동기랑 장인어른이랑 장인어른이랑 저랑 이렇게 세 명이서 출발합니다 아 무서운데 우리 장인어른이 주관해서 만드신 거예요 저희 장인어른이 주관을 해서 만든 화장장인데

또, 또 있고 아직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아, 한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조금 계속 지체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아. 이렇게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아. 이게 이렇게 높지는 않네요 네. 다른 데처럼 이렇게 높게 돼 있지는 않고 계단만 조금 있고 아, 한 번에 한 번씩 들어간다 여기가. 이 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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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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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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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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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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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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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가 진행 중인데 아이 안으로 이제 한구씩 한구씩 들어가고 저 밑으로 빠지나? 어 아, 이게 밑 플렁 쫄 플렁 플렁은 이제 쫄네 아니 니놈코이잖아 코이랑 블러. 어 어. 코이랑 블러. 음.

아, 이쪽, 이쪽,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겠다. 요거, 요거는 이래 있고. 이니이니는차다이띠에차다이띠 해야 란얼마오얼마오 뽀촐다이. 어, 어. 니까지, 니, 네, 니칸공까지 네, 이렇게 하는구나. 응. 어, 그리고, 일반적인 차 파킹하는 곳은, 이쪽으로, 차 파킹하면 됩니다. 아이 니, 장인 어른이 하시는 일이 많네. <laughs> 아, 아니, LED도 있고, 어. LED 솔라도 해놨고, 어, 이제. 에, 에. 이렇게 높지는 않은데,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동네, 에, 이 동네에서 사용하는 곳이에요. 그전에는 없었거든요. 요번에 새로 이제 저희 장인 어른이 주관해서 만드시는 거고, tiên thi sư 님이그렇게내가하고만들게주고양쪽에에골드네골드매께요태 mao ដាក់ដងហើយគេមកឆ្លងកុំនៅណឹងគេមកសំណាក់នៅណឹងអាចារគេណាស់អឺអឺដល់អាចារគេហិផ្លុក4អាចារ4គឺមិនអគុយណឹង 아, 엉꼬이니에. 엉꼬이는 뽐따이 쫄하이. 아, 아, 아. 아. 네. 관이 안으로 들어가고 나면, 화장하러 들어가고 나면, 상주들은 여기, 이 자리에서, 네. 네. 어, 네. 예, 이제, 하늘 잘 가시라고, 네. 여기서 이제 기도 드리고, 아, 그러는 장소네. 이게 될때 보통 보면 한두 시간 정도 되거든요. 또, 초할은 는이마옹가이 젬반. 모이마옹. 여태 더 모이마옹 줘. 모 모이마옹 초. 난 거의 이 프놈펜은 비마옹. 모이마옹 난어하이마옹어 할게. 모이마옹. 반치안 반에이 반치안 여 정. 어 예전에. 레영 뜯어. 난 거의. 예전에 저희가 프놈펜에서 봤을 때는 음. 한두 시간 정도 했었는데 여기는 이제 한 시간 밑 안쪽으로 다 한다네. 그럼 그렇게 할때 넣고. 여기에 맞자, 맞자는 여기에 앉아서 기도하고, 그리고 한 시간 동안 기도해요. 응. 뭐 할지, 뽐만, 뽐만 카이 띠어? 뭐 카이 띠어? 뭐 카이 띠어? 뭐 카이 띠어? 뭐 카이 띠어? 어. 한, 이제, 한, 한달 정도, 어, 공사를 진행을 하면 대부분이 마무리가 될 거라고 합니다. អើយើងធ្វើឲ្យច្រើនតិចទៅឆែឆែវ៉ឲ្យទៅច្រើនទៅដាច់ឲ្យទៅរបបតិចអូអ្នកប្ដាមកាន់លុយកោសាងនឹងខ្ញុំនឹងឲ្យណាខ្ញុំនឹងឲ្យអ្នកកាន់លុយកាន់លុយនឹងនឹងកាន់លុយកោសាងឡောនឹងអឺខ្ញុំមកគ្រូបតគ្រូបតគ្រូបែគ្រូបែនឹងឲ្យអូអូលុយពីណាគេចូលមកចូលខ្ញុំបាទនឹងឲ្យខ្ញុំអ្នកកាន់លុយឲ្យទៅជេរទៅធួធួធួថងថងនឹងឲ្យអូអឺហឺ 이게 십시일반 돈이 이게 이런 걸 하게 되면 이제 이게 동네 사람들이 어 동네 출신이죠. 뭐구놈팬에 있는 자식들도 있을 거고 다들 와가지고 이거를 하나 준비하는데 십시일반 다 모아요. 예, 정성을 모으는 거지. 예, 정성을 모아가지고 그걸 이제 장인 어른이 주관으로 이거를 지금 예, 짓고 있습니다. 떡 언동은 미네요 ដងអូតបដងមួយណាអូអូអូអូអូទៅជិះគិសឡើងគងហៃចប់ថ្ងៃហ្នឹងយើងឲ្យជាងគេ37500ដុល្លារហៃបានបានបានមួយមិនຕ້ອງទៀតតាំងអស់ហ្នឹងវា4500ដុល្លារ4500ដុល្លារហ្នឹងហើយហុំមិន 3만7천원 배암, okay, okay, okay. 어~ 백 네, 3만, 불은 지금 지불을 했고. 낭아, 이3 0달러 아이. 아, 아, 달러아 아, 이아3 아, 아. <목소리도> 아, 아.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됐어요. 그러니까 4500불이 들어왔는데 37,500불은 지금 벌써 지페이 됐고 그죠? 나머지 이제 3,000불만 추가로 집행을 하면 된대요. 이게 이제 마무리가 되면 한 3,000불이 집행이 되는 것 같아요. 좀 해야 될 게, 한달 안에 이게 다 되나? 한달 안에 이게 다 될까? 땅도 좀 다져야 되고, 뭐, 할 게, 할게좀 많기는 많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한달 안에 된다고 하니까, 네, 이제 추가 이제 남은 거 3,000불만 더 집행하면 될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반, 르살로이 จักលុបដីនេះទៀតអាសលមានចាំព្រួយសលមានលុយនឹងណាចាក់ដីលុបហ្មងនេះនេះហ្នឹងហើយលុបក្រឡុកនឹងចោលអស់អត់នេះនេះនេះនេះហ្នឹងហើយហ្នឹងហើយលុបចោលអត់ឲ្យនៅក្រឡុកចឹងឯងប៉ុន្តែប៉ុន្តែនេះគឺតុកលូតងនឹងអត់ទេអត់ទេវាចាល់ទឹកដក់នៅហ្នឹងវាអត់មានហូចទៅចង់អឺទឹកនៅហ្នឹងហ្មងអូទឹកស្អុយហ្នឹងវាអត់មានទៅនោះទៀតទៅ 아, 아 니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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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원래, 원래 지금 들어오려고 아, 여기 이걸 아, 하나, 하나, 하나 넣어놨는예요 그리고 물이, 물이 흐르는 길이 아니야, 이게. 물이 흐르는 길이 아니고 그냥 고여있는 곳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진입하려고 요거를 하나를 끼워놓고 이걸 지금 덮어놓은 거네 임시로 그래 나중에 이거 다 하고 나면 다다흙 채우고 하고 나면 여기도 나머지 좀 돈이 조금 남으면 흙을 싹다 놓고 그냥 반듯하게 만드실 거랍니다 여기도 그래서 평평하게 아 그래도 이 장인어른이 수고가 많으시네 맨날 와갖고 또 응? 어? 이것도 조그만 공사지만은 시골에서 하는 공사 좀별한 공사지만은 말기질이안 됐거든요. 장인어른이 속이 많이 썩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잘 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장인어른, 야 이런 거하셔야 역시 동네 대빵은 뭐 달라 달라, 응? 달라요. <laughs> 우리 장인어른이, 장인어른이 이제 사위가 이제 유튜버를 하고 이렇게 비디오 찍고 이러니까. 지금 하고 계신 그 지금 저 프로젝트를 <laughs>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좀 남기고 싶었나 봐요. 근 나는 무슨 행사 가는데 좀 찍어 달라고 하는 줄 알았더니 지금 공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조금 영상에다 좀 담아 놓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서 찍어 드리고 잘 나왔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개인도 이상하게 나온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수고가 많으시네. 장에노러이 동네 동네 일을 좀 많이 하고 계시네.